더 보이는 참신한 소재를 지니고 있습니다. 물론 이게 완전히 새로운 소재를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슈퍼히어로 범람의 시대에 슈퍼히어로의 클리셰를 비튼 작품, 히어로 무비의 문법을 비틀고 거꾸로 해석하는 작품이 나오는 것 역시 흔한 흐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보이 이전에도 이런 영화들은 있었어요. 물론 더 보이보다 훨씬 나은 버전으로 있습니다. 크로니클이라든지 글래스 같은 영화들이죠. 물론 여전히 참신한 이야기입니다. 요컨대 이런 거죠. 슈퍼맨에 미치지는 못하더라도 충분히 인류의 위협이 될 만한 초능력을 지닌 인간이 생겨난다면 어떻게 될 것인가? 조금 더 노골적으로 묻는다면 슈퍼맨이 악당이라면 어떻게 될 것인가를 묻는 것입니다. 인간이 엄청난 힘을, 무엇이든 할 수 있는 힘을 지닌다면 제일 먼저 무엇을 할 것인가? 이는 아주 흥미로운 주제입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에게 무적의 힘을 준다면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그 힘으로 슈퍼맨처럼 절벽에서 떨어지는 아이를 구하고 차에 깔릴 뻔한 고양이를 구해주겠습니까? 아니면 이제껏 나를 괴롭혀온 인간들, 조직, 사회에 복수할 겁니까? 언뜻 대답하기는 어려운 일입니다. 저는 인간이 본질적으로 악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렇기에 많이 배우고 본성을 억제하고 이성으로 선함을 학습하고 이끌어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정확히는 인간의 본성에 선과 악이 동시에 존재하고 인간은 한없이 악에 기울기 쉬운 존재라고 믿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는 배트맨 대 슈퍼맨에서 배트맨, 브루스 웨인이 하는 말에 전적으로 동의하는 사람입니다. 슈퍼맨은 너무나 위험해요. 저 역시 그처럼 인간을 믿지 않으니까요. 렉스 루터 그 친구는 좀 극단적이라서. 저는 이런 이야기를 좋아합니다. 인간에 대해서 말할 수 있으니까. 자유롭게 사고 실험을 해보고 흥미로운 소재와 상황을 던지고 인간이 어떤 선택을 하며 어떤 존재인지 더 탐구할 수 있다고 믿기 때문이죠. 제가 글래스를 좋아한 것도 같은 이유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더 보이는 좋은 작품이 될 요소를 이미 갖추고 있었다고 봐도 과언은 아닐 것입니다. 예고편의 파괴력은 대단했고 저는 이 영화가 크로니클과 닮아있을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하지만 제 예상은 보기 좋게 빗나가고 말았습니다. 인간이 지닌 힘, 인간의 본성, 사춘기 소년의 흔들림, 세상의 악함, 소년을 괴롭히는 세상에서 아직 정신적, 인격적으로 성숙하지 못한 사춘기 소년이 어떻게 타락하는지를 흥미롭게 그려줄 것이라 생각했지만 이 영화는 그런 주제들을 그야말로 겉만 핥다가 끝났습니다. 소재는 그럴듯한데 정작 나온 물건은 잔인하기만 한 slasher movie, B급 호러 무비에 불과한 물건이 되었습니다. 애초에 영화의 전개와 설정, 그리고 이런 이야기를 다루는 데 필요한 고민이 적었기 때문입니다. 물음을 던질 수 있는 영화였지만 더 보이는 아무것도 묻지 않았습니다. 아울러 저는 제목도 불만입니다. 슈퍼맨은 태양을 상징하는 히어로죠. 이 영화의 원제는 브라이트번입니다. 태양열에 의한 화상을 의미하죠. 슈퍼맨 이야기를 비튼 영화에 어울리는 제목일 뿐 아니라 영화의 주인공 브랜든 브라이어를 떠올리게 만드는 절묘한 네이밍입니다. 그걸 왜 더 보이로 바꿨는지 모르겠어요. 예고편의 반만큼만 재미있었어도 좋았을 영화 더 보이 리뷰입니다. 여러분, 이 앞으로는 치명적인 스포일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감상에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아울러 저는 철저한 비판을 목적으로 리뷰하고 있습니다. 그럼 리뷰 시작합니다. 더 보이에 기대하기 쉬운 것은 그 절묘한 소재를 어떻게 파헤치느냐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영화는 그저 슈퍼맨의 힘을 지닌 소년이 얼마나 무서운지 보여주는 데에만 급급한 나머지 부모와 자식의 갈등, 감당할 수 없는 힘을 지닌 어린 소년의 치기가 얼마나 무섭게 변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제대로 다루지 못했습니다. 좋은 발상을 해놓고도 그걸 1차원적으로만 다루는 바람에 그 얄팍한 본질이 쉽게 노출되고 있습니다. 영화는 처음부터 실수를 합니다. 바로 소년 브랜든 브라이어의 정체를 공개해버린 것이죠. 아무런 수수께끼도 반전도 주지 않고 그냥 정직하게 브랜든의 정체를 보여줍니다. 시작부터 그의 정체를 알게 된 관객들은 이제 흐름을 예측할 수 있게 됩니다. 긴장감은 확 떨어지죠. 적어도 브랜든의 정체는 숨기거나 모호하게 하는 것이 좋았을 것입니다. 아무튼 브랜든의 정체는 외계에서 온 외계인입니다. 자녀가 좀처럼 생기지 않던 브라이어 부부가 그 외계인을 주워서 양자로 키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우주선을 헛간에 숨겨뒀죠. 아이는 조금씩 성장했고 이제 사춘기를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다소 엉성한 이야기입니다. 일단 외계인이라는 점이 마음에 걸립니다. 인간의 모습을 하고 있지만 근본적으로 외계인이라는 점에서는 이야기의 한계가 명백하게 드러납니다. 물론 슈퍼맨의 이야기를 비틀기 위해 어쩔 수 없는 선택을 하고 있기는 하지만 저는 그리 현명하지 못한 선택이라 생각합니다. 저는 기프트는 어디까지나 기프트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영화는 브랜든의 존재 자체를 기프트라고 했고 그것은 슈퍼맨 이야기와 같은 맥락이지만 브랜든이 인간이었으면 더욱더 좋았을 것이라고 생각해요. 슈퍼맨은 크립톤 출신의 외계인이죠. 그렇기에 그의 끝없는 고결함이 설명됩니다. 저는 슈퍼맨 이야기가 별로 재미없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이현령 비현령, 코에 걸면 코걸이거든요. 슈퍼맨은 한결같이 착하고 인간 이상으로 고결하다. 왜냐면 외계인이기 때문이다 따위의 설명이 가능해지기 때문입니다. 즉 우리는 본질적으로 슈퍼맨을 통해서 인간의 고결함이라든지 인간의 본성이라든지 이런 이야기를 꺼낼 수 없습니다. 깊은 분석과 이해는 불가능하고 슈퍼맨은 그저 초월적인 존재로서 그리고 이야기를 끌어가는 하나의 도구로서만 기능하게 됩니다. 배트맨이 온갖 고뇌를 다 보여주고 자신의 트라우마를 한껏 표현할 수 있는 것과는 전혀 다르죠. 브랜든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일단 이 친구는 외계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가 지니고 있는 사춘기의 갈등이라든지 부모와의 갈등이라든지 그 나이대의 아이들이 지니는 잔혹함을 표현하려고 해도 완벽하게 설득되지 못하는 어딘지 미심쩍은 부분이 남게 되는 겁니다. 일단 이 친구는 외계인이잖아요. 게다가 헛간에 둔 우주선에서 알 수 없는 언어로 지령 같은 것을 받아요. 무슨 빙의된 것처럼요. 그리고 브랜든은 세상을 빼앗는다는 식의 말을 중얼거리죠. 그럼 브랜든은 존재 자체로 사악한 혹은 지구를 파괴하러 온 나쁜 외계인인 것 아닙니까? 이렇게 되면 이 이야기는 슈퍼맨 이야기조차 아닙니다. 차라리 드래곤볼의 카카로트 신드롬에 가깝죠. 이 영화가 힘을 가진 인간의 타락을 제대로 이야기하지 못하는 이유도 이러한 설정의 한계 때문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 영화는 그냥 나쁜 외계인이 지구를 침략하는 단순한 이야기로 보일 수 있어요. 카카로트처럼 과거를 기억하지 못해 착해졌지만 자기 우주선을 되찾고 본성을 찾은 악당인 거죠. 카카로트는 보름달을 볼 때만 본성을 되찾지만 브랜든은 우주선을 보고 본성을 되찾았어요. 이야기는 흐릅니다. 우주선을 보고 눈이 붉게 물든 브랜든. 어쩐 일인지 우주선에서 나오는 속삭임에 조금씩 변한 브랜든은 자신의 힘을 자각합니다. 잔디 깎는 기계를 조종하다가 그만 그 기계를 던져버린 것이죠. 그리고 잔디 깎는 기계에 손을 넣어 자신의 초인적인 신체 능력을 재확인합니다. 엄청난 내구성과 강한 힘을 지닌 어린애가 등장하게 된 거죠. 게다가 외계인이라 사악하고요. 약점도 슈퍼맨과 비슷합니다. 슈퍼맨에게는 크립토나이트가 약점이듯 브랜든은 타고 온 우주선이 약점입니다. 그 우주선으로만 상처 입었죠. 영화는 브랜든이 학교에서 겪는 일들로 브랜든의 폭력성과 불안한 감정 상태를 설명하려고 합니다. 뻔한 클리셰죠. 학교에서 브랜든은 조롱을 당하지만 응원해주는 케이틀린이 있는 겁니다. 브랜든은 케이틀린에게 관심을 가지게 되고 마침 브랜든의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한 부모들은 브랜든에게 사춘기와 성에 대해서 교육하려고 합니다. 브랜든은 부모의 말을 듣고는 케이틀린의 집으로 찾아가죠. 그게 모든 문제의 시작이 됩니다. 브랜든의 상태는 점점 심해집니다. 이 시기에 아이들에게 반항적인 모습이 나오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죠. 근데 브랜든은 부모는 물론이고 마음만 먹으면 세상 전체를 박살낼 힘이 있는 겁니다. 당연히 브랜든의 일상은 무너집니다. 브랜든은 공포를 느끼는 케이틀린의 손목을 박살내고 케이틀린의 어머니를 습격합니다. 이유는 간단해요. 케이틀린의 어머니가 브랜든을 비난했고 또 케이틀린을 만나지 못하게 만들 테니까요. 브랜든은 계속해서 문제를 일으키죠. 나중에는 학교에서 상담교사로 일하는 브랜든의 이모 메릴리가 브랜든을 압박하자 메릴리의 집까지 찾아가게 되죠. 그러다 늦게 집으로 돌아온 삼촌 노아를 만나게 됩니다. 노아에게 정체를 들킨 브랜든은 노아를 살해합니다. 브랜든의 엄청난 능력에 쫓기던 노아가 차를 타고 달아나는데 브랜든이 따라와서 차를 추락시켜 노아를 살해하는 거죠. 이 장면에서 저는 이 영화의 모든 문제점이 드러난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노아를 죽이는 브랜든의 살해 동기와 과정입니다. 영화는 이 부분에서 브랜든의 갈등이나 브랜든의 타락을 섬세하게 표현하지 못했습니다. 브랜든이 삼촌을 죽이는 것은 브랜든이 케이틀린의 어머니를 죽인 것과는 전혀 다른 일입니다. 삼촌이면 존속살인입니다. 패륜이죠. 게다가 브랜든과 삼촌은 꽤 교감이 있었던 것으로 묘사됩니다. 라이플을 선물하는 괴상한 삼촌이지만 브랜든은 그 선물을 마음에 들어 했고요. 근데 브랜든은 그런 삼촌을 너무나 간단하게 죽여버립니다. 저는 이 간단함이 이 영화의 문제라고 생각해요. 살인을 쉽게 생각한다는 거죠. 물론 브랜든의 입장에서는 개미를 밟아 죽이는 것처럼 쉬운 일입니다. 하지만 함께 살아온 사람을 죽인다는 것에는 강한 저항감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브랜든은 너무나 쉽게 삼촌을 죽입니다. 이 잔인한 범죄의 이유, 이러한 잔혹한 결말로 가게 되는 까닭을 영화는 설명하지 않습니다. 10대 소년의 잔인함? 이 정도의 잔인함이라면 사이코패스에 가깝습니다. 영화는 브랜든을 적당한 사이코패스 외계인으로 그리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에 굉장히 극적이어야 할 삼촌 살해 시퀀스가 밋밋하게 느껴지는 겁니다. 외계인이자 별 감정도 없는 사이코패스가 사람 죽이는 slasher movie를 보고 있다는 이 영화의 밑천이 훤하게 드러나는 순간이거든요. 그리고 영화는 일부러 잔혹한 묘사를 삽입합니다. 15세라고는 믿을 수 없을 정도의 수위를 지닌 잔인한 묘사죠. 삼촌의 턱이 갈라져서 흘러내리는 고어한 장면입니다. 저는 고어한 장면이 때로는 영화의 표현을 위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하지만 이 영화에서는 반대입니다. 이 영화는 얄팍한 B급 slasher movie라는 자신의 정체를 포장하기 위한 수단으로 잔혹한 묘사를 동원했어요. 적어도 제게는 그렇게 보입니다. 이후의 흐름은 예상을 벗어나지 않습니다. 다만 이 부분에서 괜찮았던 표현들은 있었습니다. 삼촌을 죽이고 온 브랜든이 거짓말을 하는 장면이죠. 옷을 벗은 채로 어떻게든 말을 꾸며내서 하는데 거짓말인 것이 전부 티가 납니다. 그리고 그걸 대응하는 부모들의 대립과 갈등도 흥미로웠습니다. 굉장히 소름 끼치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삼촌을 죽이고 왔으면서 부모에게 마치 별일 아닌 것처럼 거짓말이나 하는 브랜든은 이미 평범한 아이가 아니죠. 물론 외계인이지만요. 그리고 브랜든의 정체를 파악한 아버지 카일이 브랜든의 뒤통수에 총을 쏴서 명중시켰음에도 약간의 상처조차 입지 않는 브랜든의 모습은 전율이었습니다. 이때부터 브랜든은 아예 막을 수 없는 존재가 된 거죠. 상처 입지 않는 괴물을 어떻게 상대한단 말입니까? 어머니 토리만이 브랜든의 약점을 알았지만 브랜든을 죽이지는 못했습니다. 결국 브랜든은 자신의 부모를 모두 살해한 후 현장을 비행기 추락사고로 위장해서 언론으로부터 피해나가는 모습을 보이며 영화는 엔딩을 보여줍니다. 좋은 이야기는 아닙니다. 흥미롭지만 브랜든이라는 캐릭터의 깊이를 보여주지는 못했습니다. 얄팍한 정체는 드러난 지 오래고 영화도 밑천이 드러났다는 것을 알기에 영화를 길게 끌고 나가지는 못합니다. 더 보여줄 것도 할 이야기도 없으니까요. 후반에 토리와의 숨바꼭질에서 다른 경찰들이 희생당하는 장면은 사족에 가까웠습니다. 경찰이 상대가 안 된다는 것은 이미 관객들도 알고 있기 때문에 경찰들도 그저 희생자로 보이게 되죠. 저는 이 영화가 학교 폭력과 따돌림, 성장하는 사춘기 소년의 불안함, 그리고 그 불안함처럼 불안정하게 폭발하는 힘, 그 힘으로 인한 공포를 다채롭게 그려주기를 기대했고 그랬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사악한 울트라맨과 같은 이야기를 담은 것은 좋지만 너무 단순하게 그렸어요. 마찬가지로 연출도 그리 훌륭하지 않았습니다. 이야기에 있어서는 치밀함이 부족했고 다음 장면이 너무 쉽게 예상이 되기 때문에 90분에 불과한 영화인데도 영화가 짧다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짧은 영화임에도 늘어진다는 인상을 주는 것은 안타까운 일이죠. 마지막에 유튜버의 입을 통해 더 많은 빌런들이 존재한다는 것을 드러내는 것은 좋았습니다. 하지만 힘과 악의 본질을 다루지 못한 채 슈퍼맨 이야기를 비트는 정도에서 멈춘 것은 아쉽다고 하겠습니다. 특히 과도하게 고어한 연출들은 그리 매끄럽게 영화에 녹아들지 않고 툭 튀어나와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모로 아쉬운 작품 더 보이에 대한 제 평점은 10점 만점에 4점입니다. 이 정도면 평범한 킬링타임용 slasher movie 정도로는 볼만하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 브랜든의 이야기를 더 진지하게 다뤘다면 더 좋은 영화가 되지 않았을까요? 라이너의 컬쳐쇼크 영화 리뷰는 계속됩니다. 저는 여러분의 댓글을 모두 읽고 있습니다. 댓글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리뷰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